L O V E 난 이미 네게 중독.
사실은 너무 많이 했어요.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볼 때마다 너무 똑같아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똑같아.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대상이요. 이번에 관상가 양반. N쪽에 내 몸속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I can't believe 정신 차려! 이런 느낌 정신 차려! 나만 듣고 싶으면 정신 차려!
성대가 딱딱하게 붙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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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를 획득하셨습니다. 갈매기 울음소리. 정신되고 있어 뭔가.
김동욱 선배님. 네. 엄마, 나 엄마 아들 수홍이.
怎么样？
나 멋있지?
我是不是很帅？
네. 엄마 근데 나 이제 못 만나. 나 대법관 돼서 하늘나라 가. 부대 찾아오고 그러면 안 돼.
能来部队找我，知道了吗？
그죠?
무전, 무전.
他会制作这个吗？
제가 그냥 안 왔는데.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우아한 손길 은밀한 눈빛.
엄마, 불안해요. 제가 한번 챔백씨의 리얼리티 소개해보도록 하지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총 3명이지요.
도끼질은 상대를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쓰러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기술이다.
처음이야 처음이야 내가.
오광록 씨.
아, 춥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는 민석이 형. 뭐야? 뭐지?
돼지.
어?
아니면 그거 할까요? 그거 보일러 선전 봤어요 옛날에?
우리 아빠는 지구를 지켜요.
우리 아빠는 지구를 지켜요. 몰라요?
힘들심 만들어요.
콘덴서 만들어요.
수호는 뭐 없어? 밥 먹을 때.
수호 형은 있지. 입술에 안 묻히려고 입 발라. 바닥은 다 입에 안 닿게.
이렇게 많이 흘리면 디오 형이 저런 거.
너무 급하단 걸 나도 잘 알고 있지.
하나 해주세요.
잘 알고 있지. 너무
급하단 걸 나도
잘 알고 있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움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